합니다. 위기를 극복하려면 감정을 공유하자 이 소리입니다. 감정 공유. SS 어떤 정신. 미국인들의 사고방식의 정신. 미국인들의 정신이 이해하세요. include 포함한다. 믿음을 갖고 있다. 동격이겠지. 자, 사람 극복하는, 위기를 극복하는, 즉 힘든 일을 극복하는, 자꾸 이해하시고 힘든 일을 극복하는 사람이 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더라. 터프한 성품을 갖고 있을 것이고 좀 감정에 치우치지 않을 것이다. 비감정적일 것이다. 객관적일 것이다. 이런 거지. 자, 거의 자, 뭐와 같은 것이냐? 미국의 어떤 버전인데 영국의 표현 keep 유지해라. 윗입술을 뻣뻣하게 해라 이 소리잖아. 뻣뻣한 입술 유지해라. 즉 입을 다물어라. 공감하지 말라는 건데. 아무튼 위기를 극복한 이런 사람은 감정적이지 않고 강인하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 말에 바로 반대치고 있어요. yet은 그러나죠. 그러나 body of는 도식할 필요 없고 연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연구. 자, 탐구하고 있는, 탐구 중인 가장 생산적인 방법을 탐구 중인, 반응하는 이런 위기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역경과 스트레스라고. 이렇게. 자, 이런 연구가 contradict, 반박하다, 모순이라는 말도 있지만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에. 알겠지? 감정을 unemotion이 아니라 그러면 감정을 표출해야 된다 이 소리가 되는 거잖아, 결국에는. 자, 그 연구가 발견한 것들이 indicate 나타낸다. 감정적인 표현이에요. 그죠? 감정적인 표현. 자, 뒤에 설명하는 말을 보면 예를 들어 말하는 것, 너의 감정을 말하는 것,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bottle up이니까 이거는 병에 담아둔다는 거잖아. 감정을 억제하는 거지, 그지? 감정을 억제하기보다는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is associated with 숙어잖아. 연관되어 생각이 되어진다라고 나타내더라. 자, 뭐랑 관련이 있다? 증가되어진 적응 그리고 성장. 이해됐어요? 오케이. So 그래서 연결을 잘 봐야 돼. 앞에서는 yet으로 나왔어. 그 yet 뭐랑 같아? however랑 같은 거지. so는 therefore랑 같은 거고. 자, 요거 문장 넣기 나올 수 있고. 여기 좀 많이 조심해야 된다. whether 주어가 아니라 표시 잘해놔. 이렇게 묶어놔야 돼. 명령문이라고 써놓고 share에다가. 자, 네가 경험하든 아니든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 위기가 있는 거지. 두려움, 좌절, 화, 절망 뭐 이런 것들. 뭐든 아니든 share 공유해라. 이렇게 명령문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지?
자, 네가 feel better, 기분 좋아질 거야. 가져서 이런 감정적인 방출을 해서. 공유한다는 말이 방출이잖아요. 결국 release. 맞아? 그리고 느낄 거야. support, 뭔가 지지받는다는 것을 사람들로부터. with whom은 너무 쉽고 네가 공유한 이런 사람들로부터. 이해되죠? 플러스 게다가 그 연결어가 총 3개 나왔네. 그럼 플러스는 뭐 moreover나 furthermore 이렇게 바꿔놓을 수도 있겠죠. 쉽게 내면 연결어인데 연결어로 내기에는 이 질문이 너무 아깝다. <laughs> 그지? 게다가 기회, process 처리할 수 있는 너의 감정을 다룰 수 있는 신뢰되는 친구와 신뢰를 받는 친구와 누구를 따로 이 친구가 누구를 신뢰하는 게 아니라 이 친구가 너의 신뢰를 받는 거지. 오케이. 이런 친구와 감정 공유하는 것이 put 놓을 것이다 너를 better space, 좀 더 좋게. 그리고 이런 좋은 공간으로부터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위기를. 됐지? 칠판 잠깐 봐. 전치사 다음에 의문사 to 동사원형 쓴 건데 바꿨으면 관계대명사처럼 쓸 수도 있어요. From which로 썼다 이렇게 썼어. 관계대명사니까 전치사부터 관계대명사잖아. 그럼 뒤는 완벽한 문장을 써야 되지. 이렇게 you만 하나 집어넣어주면 돼요. 이해됐지? 따로 나올 것 같진 않고. 자, 만델라가 put it 말한 것처럼 살아라 명령문입니다. 삶을. As though 마치 뭐인 것처럼 어느 누구도 너를 쳐다보고 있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표현해라 너 자신을 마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있는 것처럼. 네 감정을 공유해라. 알겠죠?